여러분 안녕하세요. 병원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요, 어떤 영상 찍어 볼 거냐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사구 애벌레, 애벌레를 간식으로 먹어보려고, 오늘, 오, 오늘 컨텐츠는 사구 애벌레 먹방 컨텐츠입니다. 사구하고 요거 리치예요. 리치 사촌뻘 되는 건데, 요거하고 음, 사구 애벌레 요거 보이시죠? 여기 이게 사구 애벌레예요, 여러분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이게 베트남 사람들은 많이 먹어요. 호프집 가면 그 맥주 안주로, 안주로 해서 접시에, 작은 접시에 뭐 이게 뭐라고 해야지, 간장? 간장이라긴 좀 그렇고, 무슨 제가 들어보기에는 무슨 멸치 액젓 같은 거, 그런 거 안에다가 뭐 고추 뭐 이런 거 넣어서 매운 걸로 해가지고 맥주 안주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뭐 태국에서도 먹기는 하는데 살아있는 거를 먹는 사람들은 많이 못 봤어요. 이거, 이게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저기 우리나라 그 홍어처럼 좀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 같아요. 식용곤충이고. 다음에는 파타야 쪽 한번 또 가서, 예전에 한번 파타야에서 정갈 튀김 먹는 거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타란투라 요리도 한번 찾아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사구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사구 애벌레가 똥을 놓고 있네요.
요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게 성체가 어떤 종류냐면, 왜 우리 쌀에 보면 바구미 있잖아요. 쌀벌레 바구미. 그거 자이언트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 뭐 이름은, 부르는 이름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뭐, 뭐 사구라고도 부르고 코코넛 웜이라고도 부르고 뭐 후후벌레라는 이름으로도 부르고 뭐 다양한 이름이 있어요. 부르는 이름은. 그리고 얘네 이제 먹는 방법은, 먹는 방법도 다양해요. 그냥 우리 왜 화로 직화구이 하는 것처럼 나무에 꽂아가지고 이렇게 불에다가 우리 그릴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샤실릭처럼 구워서 먹을 수도 있고요. 뭐 기름에 튀겨서 우리 메뚜기 튀기는 식으로 그렇게 튀겨서 먹을 수도 있고, 생으로도 먹을 수도 있고, 뭐 먹는 방법은 다양해요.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특히 애벌레들은 요리를 하면, 이건 뭐 사구도 마찬가지고요. 사구도 애벌레잖아요. 애벌레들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튀기면 내용물이 다 날아가요. 얼마 없어. 껍질만 먹어야 돼. 그래서 저는 주로 특히 애벌레 종류는 생으로 먹는 거를 선호해요. 그래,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야 이제 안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영양분, 영양소를 고스란히 흡수를 먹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얘, 얘 머리가 빨갛잖아요. 머리 색깔이 틀리죠? 얘하고 얘하고 틀리잖아요. 그죠? 색깔이. 얘는 조금 주황색에 가깝고 얘는 밤색에 가까운데 제 생각에 이게 암컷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얘네 제가 사진 올려놓긴 했지만 인스타나 거기 사구 애벌레 성체, 사구의 성체를 사진 찍어서 그 암수 해가지고 찍어서 올려놓긴 했는데, 음, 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동남아시아, 뭐 태국, 뭐 캄보디아, 뭐 베트남 이런 데서 주로 먹는 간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술안주도 되고 간식도 되고, 뭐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물리면 아파요. 물리면 아파서 어떻게 먹냐, 이렇게 머리를, 머리 쪽을 이렇게 잡습니다. 머릿속을, 머리 쪽을 이렇게 잡고, 잡고 이렇게 드시면 돼요. <clears throat> 맛은 어떤 맛이냐면, 음, 뭐 그냥 코코넛 우리 물 마시면 그 맛, 그 맛이에요. 우리 코코넛 물 마실 때 코코넛 따가지고 안에 물 마시잖아요. 그 맛이에요. 왜냐면 얘네들이 코코넛 나무 안에서 코코넛을 갉아먹고 살기 때문에 똑같아요, 맛도. 머리를 이렇게 잡고, 음? 나쁘지 않아요. 와, 진짜 이거 찾기 힘들었습니다. 태국 저 친하게 된 동생들하고 동생들이 도와줘가지고 이거 다 사구 애벌레 번, 그 해서 판매하시는 분 찾아서 부탁해서 사온 거예요. 한 이 킬로그램 샀나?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좀 넘게 산 것 같아.
이게 사실 아무 맛도 안 나요. 그냥 코코넛 물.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코코넛 물. 이게 사구가 먹기 편한 게, 뭐 굼벵이나 이런 거는 먹을 때 간장을 시켜야 되거든요. 안에 톱밥, 발효 톱밥 먹고 사니까 발효 톱밥을 먹고 사니까 얘네들이 간장을 안 시키면 안에, 몸 안에 뭐 톱밥이나 이런 거 막 들어있어가지고 찌꺼기가 되게 많아서 먹기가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건 없어. 얘는 그런 거, 그런 건 없어요. 먹기 편해요. 근데 이게 많이 먹긴 좀 그래요. 맛이 없어서. 그래서 보통 생으로 먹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이것, 이것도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호불호가 갈리는데 주로 메뚜기처럼 튀겨서 먹죠, 여기 사람들. 저처럼 생으로 먹는 사람 없더라고요. 영상에서는 많이 봤는데. <laughs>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갈리는 음식이야, 홍어처럼. 이게 왜 맥주하고 같이 먹는지 알겠어. 이게 맛이 코코넛 맛밖에 안 나서 그냥 이거 사구 애벌레만 먹기는 많이 못 먹어. 아무 맛이 없어요. 그냥 코코넛 물을 머금고 있는 애벌레를 먹는다는 느낌? 왜 맥주랑 같이 먹, 막 맥주 안주로 베트남 사람들이나 태국 사람들이 왜 맥, 맥주 안주로 먹는지 알 것 같아.
왜냐면 코코넛도 코코넛 물 있잖아요. 처음에 먹을 땐 맛있는데 많이 못 먹어. 좀 비려서. 코코넛 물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되게 시원 차갑게 먹잖아요. 사구. 제가 이거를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몰라요. <laughs> 식용곤충 연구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머리를 잡고 이렇게 먹으면 된다. 아, 역시 그냥은 많이 못 먹겠다. 왜냐면 여기 사람들이 왜, 왜 그 간장 같은 데다가 얘네들 담궈가지고 고추 매운 거 있잖아요. 넣어가지고 먹는지 이유를 알겠네. 근데 저는 매운 걸 안 먹으니까. 근데 맛있어요. 어떻게 보면 요거 리치 있잖아요. 요거 맛하고도 비슷해. 아무튼 여러분, 또 조만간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바이.